아니 뭐 미스터 빈이야 뭐야. 아 정말 짜증나 죽겠네. 아 왜 저런 애를 보냈어. 진짜.
You will be at my door. Tell me what it is I have to do. I sacrifice.
아, 맛있을 것 같아요.
소리는 맛있다 소리.
바다의 내음 날 것 같아요.
여름에 인기가 많겠어요. 차가우니까.
잠깐만, 표정이
혀 깨물었어요?
맛이 좀 싫은데요?
아, 진짜 솔직하다.
남자 사유리다.
All the people in your home.
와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메인 요리구나.
와.
우와.
저게 medium입니까?
웰던입니까? Rare입니까?
웰던이라고 해요, 이걸요?
뭐라고요?
Rare? Rare라고 해요?
어떻게 구워졌는지 봐드릴게요.
저기요, 고기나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 예.
핏방울은 안 떨어져요.
Medium rare, medium rare하고 medium 사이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Medium rare.
Medium rare하고 medium 사이.
Rare. 와, 맛있다 이거. 아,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맛있어요.
칼을 빨면 입 찢어져.
가르쳐줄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.
입 찢어져.
뭐, 달다.
셰프님이 직접 만들어준 음식 코스를 먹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?
표현을 제가 좀 너무 어설프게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
항상 늘 자기
네. 너무 너무 얻어먹기만 해가지고 너무 죄송해서 피아노 연주로 좀 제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
와.
아, 느낀 점을.
사람이 완전 달라 보이네.
파이팅.
달라 보인다.
아, 진짜 천재.
안 보고 치네. 어우. 오, 멋진 남자네. 유아인이네. 유아인이야.
물광인데요, 얼굴도?
물광이야, 물광. 본인 다 하고 있네.
땀광, 땀광.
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제대로 대접받은 기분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<laughs> 뭐예요, 이게?
짬이다.
아, 정말이에요.
아, 왜 이렇게 비싸요?
얼마인데요?
네? 35,000원.
그 정도 값어치가 있었죠?
알겠습니다. 이 정도는 네, 충분히 값어치 있었습니다. 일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고생했어요.
그분들도 많게 사실 그런
맞아요.
기대된다.
아무리 아이스크림을 좋아해도
포아그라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거위간.
네, 맞아요.
너무 부드럽고.
바다 아구요?
예.
아, 조개 쓰시니까 진짜 잘 어울리네요.
느낌 있어, 느낌. 칼은 저게 왜 크레이지인가, 저게.
제가 굉장히
고추장에 우유요?
아우, 야송인 바이러스 아니죠?
벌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벌로?
벌칙 아니에요, 이거 벌칙인데?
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.
요리에 집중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저건 뭐예요?
자, 요리, 네, 이번에는 바나나. 그리고 많이 다뤄보지 않았으면 가급적이면은 액화질소 특성이 그렇게 자체적으로 막 엄청 위험하거나 화상 그런 것만
하나 이러신 적은 없으신가요?
무서워, 무서워. 저거 액화질소 먹어도 돼요? 최현석 셰프님은 셰프계에 약간 돈키호테 같지 않아요?
아, 이거 먹어보기
자, 제가 지금 만드는 양이 딱 1인분인데 제가 요리를 드리지 않겠습니다.
네.
생각 바뀌셨어요?
이거 그리고 고추장 아이스크림 없으면 이거 방점을 못 찍어요, 이 음식에는.
오, 야!
태어나서 처음 먹어보죠, 푸아그라.
누나 혹시 남았으면.
어머니가 해주신 한국 요리는 안 먹어보셨어요?
궁금한 게 있는데 어머니도 약간
단호하시네요.
그때는 그 똑같은 음식이라도 그래서 그런 맛있는 음식을 여러
그런 어떤 순수한 목표로 이제
언제부터 하게 되신 거예요?
부터
아, 어머니 맞아,
그게
그렇게.
이것도 두 번째 이제 motivation, 동기부여. 뇌수술.
예.
좀 가족들의 반대도 심했을 것 같아요.
의사 싫어, 변호사 싫어.
예. 월세 내면서
아들인데 아직도 어머님이 조금
좀 더 배우고 예.
무보수로, 무보수로.
학교 제일 좋은 식당을 가서
그 이제 영감을 한국에서 먹은 김밥.
옛날 거 같네요.
아, 언제적 인터뷰 봅니까? 아니 미국에서도
뭐냐면 이제 메주를 각 집마다 다르잖아요.
예. 한국 요리는 장이 맛있으면
셰프 코리아의 이제 새로운 심사위원이.
그럼 만약에 혹시 마셰코에 출연을 하신다면요.
아, 그거 재밌겠다.
그럼 혹시 몇 등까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?
예민한 질문.
굉장히 겸손한 발언이신 거죠?
그럴 수도 있지만
그리고 우리는 또 항상
시간을 보내고 좋은 음식을 함께.
네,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
저도 얼마 전에 그 천천히 즐기면서 먹었으면 좋겠어요.
정 많은 한국 사람들의
You don't know what you're missing.